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권미혁입니다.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세훈 한국당 당권 후보는 문재인 대통령 발언에 대해 즉각 사과하라.
앉으세요. 예?
자유한국당의 오세훈 전 서울시장이 9일 문재인 대통령이 5년 임기를 못 채울 것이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놀라움을 금치 못할 발언입니다. 오세훈 전 시장은 무슨 근거로 현직 대통령이 임기를 못 채울 것이라는 말을 공개석상에서 이야기한 것입니까? 아무리 전당대회를 겨냥한 정치적 발언이라 해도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습니다. 제1야당의 당권 주자가 임기가 보장된 선출직 대통령에 대해 임기 중단 운운하는 것은 민주주의의 부정이자 국민에 대한 협박에 다름 아닙니다. 최근 5.18 관련 한국당 의원들의 망언은 물론 임기 중단이라는 악의적인 발언을 무책임하게 쏟아내는 것은 한국당이 헌법을 유린했던 전두환, 박근혜 전 정권의 후예임을 스스로 증명하는 것일 뿐입니다. 국민 다수가 원하는 무상급식 정책을 거부하기 위해서 선출직 자리를 걸었다가 서울시장 임기를 못 채운 오세훈 시장이 다시 한번 무책임한 언행을 보여주는 것에 대해서 유감을 표합니다. 오세훈 전 시장은 당장 국민들께 사과하십시오. 아울러 한국당은 계속되는 자당의 망언에 대해 응분의 조치를 즉각 실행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